사무용 컴퓨터 본체를 찾고 계신가요? 게이밍 미니PC, 기업용 사무용 컴퓨터 본체는 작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공간을 절약하면서도 강력한 성능을 제공합니다. 에이엠디 라이젠 칠 씨피유와 삼십이 기가바이트 디디알 오 램을 탑재해 빠른 속도와 뛰어난 멀티태스킹 능력을 자랑합니다. 일 테라바이트 엠 이 에스에스디는 넉넉한 저장 공간과 빠른 데이터 전송을 보장합니다. 또한 라데온 칠백팔십 엠 그래픽과 칠 점 일 채널 사운드로 게임과 멀티미디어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무선랜 팔백이 점 에이엑스, 와이파이 식스와 블루투스 오 점 이 지원으로 최신 무선 기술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소음이 적고 발열이 잘 잡혀 있어 조용한 환경에서 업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성능과 효율성을 모두 갖춘 최적의 선택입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. 영상 속 제품의 정보를 알고 싶다면 다음과 같이 접속해 보세요. 쇼츠 영상의 제목 클릭, 더보기를 클릭 후 유알엘 주소 꾹 눌러서 접속해 보세요.